날두야. 날두 손. 손. 옳지. 에. 맛있어? <clears throat> 맛있어요? 아이, 아직 좀 기다려. 기다려. 날두. 아이, 이렇게 하면 안 준다. 응? <clears throat> 안 준다. 어디까지 올라온 거야? 날두. 여기로 와. 내려와. 내려와. 내려와요. 날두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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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요. 잘했어. 날두 손. 날두 손. 에헤. 날두 손. 아이고, 잘 먹네. 날두. 날두 손. 손. 물지 말고 손. 음. 자, 날두. 요 내려와. 내려와. 여기로 내려와. 안 준다 그럼. 여기로 내려오세요. 여기 와. 어? 안 먹을 거야? 여기로 와. 여기. 여기. 날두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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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안 줘? 손. 손 줘야지. 손. 옳지. 아이고. 그렇게 맛있어? 아이고, 잘 먹네. 날두 손. 다시 손. 음, 애 깨물지 말고. 자, 날두 손. 날두 손. 손. <laughs> 빨리 주세요. 빨리 주세요.
아이고 맛있죠. 아이고 맛있죠. 아이고 맛있죠. 어디 갔어? 여기 없어. 너 흘렸니? 이렇게 봐. 흘렸어? 아! 물면 안 준다. 자, 내려와. 여기로 내려오세요. 내려와. 날도 손, 손, 옳지. 자, <laughs> 아직 날두야. 날두 손, 손, 손 주세요. 음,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그렇게 맛있어. 응? 내려와. 여기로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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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두 손. 아이고, 아이고. 날두 손. 손. 손 주세요. 손. 안 주네. 날두 손. 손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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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모르겠다. 너무 맛있어서 손까지 물어제끼긴 해. 너무 맛있죠? 날두 손. 옳지. 자. <laughs> 맛있어? 맛있어? 여기로 와서 찍어야 할 것 같은데. 자, 여기 내려오세요. 날도 내려와. 여기로 내려와. 안 먹을 거야, 이거? 고기 안 먹을 거야? 여기로 내려와. 손, 음, 음, <laughs> 알았어. 줄게. 줄게. 빨리 줘. 빨리 줘. 아이고, 빨리 주세요. 자. 오구 맛있죠? 오구 맛있죠? 오구 맛있죠? 자, 날도 손, 손. 반가워요. 날도 손, 손. 음.
날두 손, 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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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면 안 준다. 자, 마지막. 맛있었어? 이제 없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어이구, 손 빨고 난리 났네. 다 먹었어, 날두야. 끝. 끝. 이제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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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쉬워? 아쉬워? 잘했어. 아, 다 먹었다고 이렇게 막 물 거야. 아! 없어, 이제.
김장하기는
여기서
교체가 될 것 같습니다.
여기서 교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
김장하기는 네 번째
여기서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 잠시 후에요. 계속해서 계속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